안녕하세요. 펀펀한닷컴의 영댕입니다. 우리가 일상적으로 사용하는 스마트폰은 다양한 기능을 제공하고 있는데 그 중 하나는 바로 음성 녹음입니다. 성능도 부족하지 않기 때문에 간단한 음성 메모 용도라면 스마트폰으로도 충분합니다. 그렇지만 녹음을 하는 도중에 전화나 알림이 오면 난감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컴팩트한 크기와 강력한 녹음 기능을 제공하는 소니 PCM-A10 보이스 레코더에 대해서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현재 음성은 소니 PCM-A10을 통해서 녹음되고 있습니다. 소니 PCM A10의 박스를 살펴보면 전면에는 특징들이 설명되어 있는데 핵심은 96kHz, 24비트, high resolution 오디오 녹음을 지원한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내장 메모리 용량은 16GB이고 micro SD카드를 이용해서 확장할 수 있습니다. 소니 PCM A10에는 스테레오 마이크가 탑재되어 있는데 각도를 세 가지로 변경해서 공간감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블루투스를 이용한 다양한 기능도 내장되었습니다. 박스의 옆면에는 REC remote라는 앱을 통해서 소니 PCM A10을 스마트폰에서도 제어할 수 있다는 내용이 설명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편리한 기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소니 PCM A10의 구성품을 살펴보면 사용 설명서가 한 장 포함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인 제품과는 다르게 다양한 기능이 탑재되어 있으므로 한 번 정도 자세하게 읽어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구성품에는 carrying case가 하나 포함되어 있습니다. 케이스에 수납한 상태에서도 마이크가 돌출되는 형태로 제작되었기 때문에 넣은 상태에서도 녹음을 할 수 있습니다. 보이스 레코더를 사용하다 보면 바람소리나 사람의 숨소리가 마이크로 들어가서 난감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 대비하기 위해서 소니 PCM A10에는 윈드스크린이 기본으로 포함되어 있습니다. 소니 PCM A10의 가장 큰 장점은 콤팩트한 크기로 제작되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휴대하고 음성을 녹음할 수 있습니다. 소니 PCM A10의 전면에는 디스플레이와 다수의 버튼이 탑재되어 있는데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구성이라고 생각되었습니다. 그리고 화면의 위쪽에는 피크 표시 등도 탑재되었습니다. 뒷면에는 간편하게 스마트폰과 페어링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NFC 센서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삼각대에 연결하기 위한 홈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소니 PCM A10에는 electric condenser 마이크로폰이 탑재되어 있는데 스테레오로 사운드를 녹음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디의 일부분이 돌출되어 있어서 마이크를 충격으로부터 보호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마이크는 상황에 따라서 줌과 와이드 스테레오 그리고 XY 세 가지 방식으로 각도를 조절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디자인되었습니다. 서로 다른 공간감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바닥을 살펴보면 3.5mm 헤드폰 잭이 배치되어 있는데 모니터링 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을 살펴보면 USB 단자가 내장되어 있고 사용하지 않을 때에는 커버가 자동으로 닫히게 됩니다. 소니 PCM A10은 USB A 단자를 내부에 탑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별도의 케이블을 휴대하지 않고도 데이터를 전송하거나 충전을 할 수 있습니다. 옆쪽을 살펴보면 외장 마이크를 연결하기 위한 잭과 홀드 전원 스위치, 그리고 micro SD카드 슬롯, 스피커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스피커가 내장되어 있어서 이어폰 없이도 녹음 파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반대쪽 옆쪽을 확인해보면 USB 슬라이드 레버와 리허설, 그리고 볼륨 버튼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버튼들의 종류가 다양한 편이어서 직관적으로 소니 PCM A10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소니 PCM-A10의 전원 스위치를 젖히면 바로 켜지게 되는데 속도는 상당히 빠른 편입니다. 그리고 인터페이스는 직관적인 편이어서 어렵지 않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느 화면에서나 녹음 버튼을 누르면 음성이 바로 녹음되기 시작하는데 이때 버튼에 빨간색 LED가 켜지게 됩니다. 그리고 디스플레이에는 녹음에 관련된 다양한 정보들이 표시됩니다. 녹음 화면에서 옵션을 확인해보면 녹음 정보나 폴더 그리고 녹음 환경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환경의 경우에는 자동 음성과 미팅, 강의 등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필요에 따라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녹음 모드를 확인해보면 PCM 96kHz 24비트까지 지원하는데 가능하면 최고 음질로 녹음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소니 PCM-A10은 MP3 플레이어로도 활용할 수 있는데 저장된 음악들을 앨범이나 아티스트 등으로 정렬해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구간 반복 기능이나 재생 속도를 변경할 수 있는 기능도 탑재되었습니다. 옵션을 확인해보면 이퀄라이저나 재생 모드들이 준비되어 있는데 커스텀까지 지원한다는 점이 유용한 부분이라고 생각되었습니다. 블루투스 기능을 이용하면 헤드폰을 무선으로 연결하거나 REC Remote라는 앱이 설치되어 있는 스마트폰과 페어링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REC Remote라는 앱을 이용하면 소니 PCM-A10을 스마트폰에서도 무선으로 제어할 수 있는데 터치 노이즈를 제거할 수 있는 것은 물론이고 상당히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설정을 확인해보면 LED나 백라이트를 켜고 끄거나 신호음을 자신이 원하는 대로 설정할 수 있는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파일 관리를 위해서는 날짜나 시간은 정확하게 맞춰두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소니 PCM-A10은 콤팩트한 크기와 high resolution 오디오 녹음과 재생을 지원하는 보이스 레코더입니다. 특히 3way X 마이크를 탑재해서 다양한 상황에 대응할 수 있다는 점과 블루투스 기능을 이용해서 무선으로 헤드폰이나 스마트폰을 연결할 수 있다는 점이 유용한 부분이라고 생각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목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보이스 레코더를 찾는 분들에게 소니 PCM-A10을 추천합니다. 그럼 리뷰 끝!